응? 응? 응. 친구 안 데려온다고? 데려와. 데려와줘요.
다음에 조금 하면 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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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리야, 자리에 앉아. 재욱이, 오늘 못 오고?
아, 자리에 앉아볼까요? <clears throat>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4월 30일 부활절 넷째 주일입니다. 수원교회 유년부 친구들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뭐 이렇게 준비하고 왔어요?
찬양으로 예수 부활하셨으니 찬양 드려볼게요.
예수 부활했으니 할렐루야 만민 찬송하여라
아,
할렐루야. 천사들이 즐거워 할렐루야. 기쁜 찬송 부르네 할렐루야.
야,
다시 사신 주님께 소리 높여 찬양. 다시 사신 주님께 영광 돌리세.
다시 사신
마귀 권세 이긴 주 할렐루야. 왕의 왕이 되셨네 할렐루야.
왕의 왕, 할렐루야.
높은 이름 세상에 할렐루야.
세상에 할렐루야,
널리 광고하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다시
다시 사신 주님께 소리 높여 찬양. 다시 사신 주님께 영광 돌리세.
영광 돌리세.
다시 사신 주님께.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clears throat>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유년부를 위해 전대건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이 예배에 모두가 안전하게 함께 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서 시험 드는 순간이 많은 가운데 우리가 세상적인 것에 휘말리지 않고 주님 안에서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지혜 안에서 승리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제 전도사님 설교가 시작됩니다. 설교 중에 말씀을 듣는 귀를 열어주시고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게 은혜 베풀어 주시길 기도드립니다. 이번 한 주도 항상 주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믿으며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42절에서 47절 말씀입니다. 함께 찾아볼까요? 42절에서 47절 말씀. 마망룩 요행, 요한복음 뒤쪽에 있는 사도행전 찾아볼까요? 사도행전 2장 42절 47절 말씀. 누가 제일 빨리 찾나? 누가 제일 빨리 찾나? 누가 제일 빨리 찾을까요? 세랑이가 제일 빨리 찾았네. 와.
42, 47. 다 찾은 것 같으니까 <clears throat> 한 절씩 제가 먼저 읽고 여러분들이 그 다음 구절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기사와 표적이 많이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clears throat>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오늘 핵심 말씀은 바른 교회를 만들어 가라 라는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오순절에 성령이 오신 후 예수님의 제자들은 성령님과 함께 담대히 복음을 전했어요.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들은 열심히 함께 모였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전으로, 어떤 사람들은 성전 마당으로 모였어요. <clears throat> 또 형편이 되는 대로 누군가의 집으로 모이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들의 모임이 바로 교회가 되었습니다. 성경에서는 교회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모임이라고 말해요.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여 첫 번째 교회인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졌어요. <clears throat> 우리는 하나님이 처음 세우신 예루살렘 교회를 통해서 바르고 참된 교회는 어떤 교회인지 배울 수 있었어요. 먼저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은 함께 모여 하나님을 예배했어요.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렸어요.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 더 많이 배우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 말씀을 또 배웠어요. 또 서로의 믿음과 삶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도 드렸습니다. 또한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은 서로 만나서 마음을 나누며 함께 많은 시간을 보냈어요. 좋은 일은 기쁨으로 함께 나누고 슬픈 일은 위로해 주었어요. 또한 음식을 서로 나누어 먹고 물건도 함께 사용했죠. <clears throat> 예수님 안에서 한 가족이 되었기 때문에 모든 것을 나누는 일은 당연하게 여겨졌어요. 또 자신의 재산을 하나님과 교회를 위해 드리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래서 가난한 사람에게 필요한 돈과 음식을 나눠줄 수 있었어요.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은 자신들이 예수님께 큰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기쁨으로 자신의 것을 나눠줄 수 있었어요. 예루살렘 교회는 구원받은 기쁨과 감사가 넘쳤습니다. 열심히 모여서 서로의 신앙과 삶을 나누었어요. 모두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했어요. 또 예수님이 보여주신 사랑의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섬기며 돌보아 주었어요. 하나님은 이러한 예루살렘 교회를 기뻐하셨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를 통해 많은 기적과 능력을 보여주셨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까지도 예루살렘 교회의 아름다운 모습과 능력을 보고 칭찬할 정도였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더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 교회를 통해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게 하셨어요. 성경에 나오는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진리는 바로 우리는 바른 교회를 만들기 위해 이곳에 모였다는 거예요. 이 말을 듣고 아마 어떤 친구는 우리에겐 이미 멋진 교회 건물이 있는데요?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교회는 단지 건물을 뜻하지 않아요. 교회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함께 모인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그래서 바른 교회를 만든다는 것은 예루살렘 교회의 사람들이 보여준 모습처럼 함께 모여 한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서로 사랑으로 섬기며 성령님의 능력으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성경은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에 대해 이렇게 말해요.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clears throat> 우리도 예루살렘 교회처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른 교회가 되기를 소망해요. 우리는 단지 친한 친구를 만나기 위해 모인 것이 아닌, 단지 마음의 위로를 받거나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 위해 모인 것도 아닙니다. 나와 같은 믿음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 바른 교회를 이루기 위해 모인 겁니다. 하나님 안에서 더욱 열심히 모여서 바른 교회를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함께 외쳐볼까요? 바른 교회를 만들어 가라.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봉헌 기도가 인재가 안 와가지고 우리 다음 순서인 봉헌 송 같이 하겠습니다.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예물을
드려요. 우리 마음 정성을 모아 주님께 기쁘게 드려요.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예물을 드려요. 우리 마음 정성을 모아 주님께 기쁘게 드려요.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이 헌금을 드립니다. 성령님이 이를 귀하고 아름답게 사용하도록 인도해주세요. 이번 주에도 언제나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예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4월 30일 수원교회 유년부 광고입니다. 함께 예배드리는 유년부 친구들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진짜 따뜻한 봄이 왔습니다. 네. 네, 어제까지는 좀 추웠어요. 네. 오늘은 좀 덥네요.
너무 더운데요?
아니, 어제 여기 들어와 봤는데 보일러가 틀어져 있더라고요. 예, 제가 그래서 좀 끄고 나갔습니다. 네, 오늘 부활절 넷째 주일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우리 가슴속에 항상 기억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다음 주 5월 7일은 어린이 축복주일입니다. 그리고 또 오늘 어디 갔지? 여기 있다. 또 청첩장이 나갈 건데 친구들 많이 데리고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도요.
안 데리고 온다고?
네.
어머나.
여러분이라도 와도 오면은 감사합니다.
어머나.
네.
너희들이 오면 돼.
<clears throat> 우리 맛있는 것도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핫도그, 막 피카츄 돈가스, 또 뭐 있지? 콜파, 슬러시랑 또 뭐 있지?
어머.
또 뭐가 있었지? 떡볶이,
오!
뭐 소떡 엄청, 네?
오!
튀김이고 타코
소떡 몰라요?
알아요.
알아요?
엄청 좋아해요.
아, 이거
진짜요? 근데 여러분이 안 오면 전도사님이 다 먹을 거예요.
너무해요. 저 끈적끈적한 걸 못 먹어.
진짜요?
뭐라고? 뭘 못 먹어?
끈적끈적.
끈적끈적한 거?
왜?
그러면 떡볶이는 안 끈적끈적하잖아.
그죠?
또 돈가스도 끈적끈적해?
아니요.
돈가스 바삭바삭 하죠.
그러게.
네.
하여튼 다음 주에 보면 다음에
그리고 소떡소떡이 끈적끈적
그래.
먹고 싶은 거 먹으면 돼,
네.
끈적해가지고.
그치?
아무튼 먹을 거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
좋겠다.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전도사님, 그러면 다음 주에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나요?
네.
네 시까지.
11시부터입니다.
4시까지요.
11시부터.
네.
4시까지요.
그러면 우리 여기서 예배 끝나고, 그리고 이제 나가서 거기서 이제 뭐, 이렇게 각 부서별로 이렇게 하고, 또 점심은 어디서 먹나요?
4시까지. 점심은 식당에서, 네.
저기 뭐 식당에서 먹고, 그리고 또 뭐가 또 있던데? 그리고 나서 우리 레크레이션 뭐가 있던데? 청소년부 레크레이션.
네.
네, 그거는 우리 친구들도 같이 할 수 있는 건가요? 같이 해야 되나요?
네, 맞습니다. 2시 반부터 그거는.
네, 네, 네.
그러니까 다음 주에 부서 예배가 없어요. 연합으로 해가지고 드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연합으로? 아, 그러면은 다음 주에는 저기 뭐야, 11시 예배 딱히 없고, 그럼 나가서 예배를 드리나요?
11시 예배가 있는데 본당에서 아마 드리는 걸로 제가 자세한 건 제가 <clears throat> 카톡방에 이렇게 해가지고 네, 다음
그러니까, 나가서. 본당에서. 아, 본당에서. 아니, 친구들도 알고 있어야 되니까.
레크레이션이요. 저도 아직 잘
그거는 비밀이야.
비밀이에요.
엄청, 엄청 재밌는 분이 오신다는 것만 알고 있으면 돼.
아, 그래요.
어? 아, 마술은 아니야.
아, 마술은 아니고.
이번에는 마술은 아니고, 저기 위에, 저기 뭐지, 형님들하고, 저기 위에 형님들하고 같이 할 거야.
그쵸, 그쵸.
응. 중고등부도 참석한다고 그랬나? 다음 주에? 그죠?
네.
그래서 아마 재밌을 거야. 중고등부 형님들하고 예배만 드리지 그렇게 막 레크레이션 같이 하고 그럴 기회가 별로 없잖아. 그러니까 친구도 안 데리고 와도 너희들은 꼭 와야 돼. 알았지? 네. 채령이도?
안 오면 제가 다 먹을 거예요.
아, 얘들아, 전도사님 다 드시면은 어떻게 되지?
<laughs>
전도사님 다 드시면 어떻게 되지? <laughs>
알겠습니다. 예. 다음 주 예배위원입니다. 기도로 김경아 선생님, 헌금기도가 다 아니었는데 다음 주에는 인제, 네, 인제로.
재훈이. 아, 이제, 맞아. 이제. 근데 굉장히 요즘 왜 이렇게 헛소리죠?
그 다음에 친구 아니에요?
저번
아파서 그런가? 요즘, 맞아.
<clears throat>
그 어린애들이 감기가 엄청 많이 걸려.
요즘 감기가 유행이라 가지고.
응. 어? 걸렸다고? 그래서 기침해서 마스크 입고 있고.
진짜요?
아니야.
모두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응? 기침 조금만 해서.
주기도문하고 예배 마칠게요.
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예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얘들아, 이거 의자 하나씩 갖다 놓고 반별로 책상 하나씩 갖고 오기.